박세린입니다. 오늘은 학교 프리트걸 해볼게요. 시작해볼까요? 시작! 얘들아 안녕? 좋은 아침. 야, 너 그거 아냐? 뭐? 우리 반에 전학 온대. 아, 유치해. 누가 또 전학이 와. 우리 괴롭혀볼래? 그래, 그래. 얘들아, 네, 오늘은 새로운 친구가 만난다. 네, 아, 유치해. 유치하다고 말고, 봐봐. 안녕. 나는 세린이야. 만나서 반가워. <laughs> 무슨 죄가 다 있냐? 그러게 말이야. 친하게 지내렴. 띵동, 땡동. 쉬는 시간 가져. 야, 왜? 어디서 까불고 있어? 그 더러운 주제가. 맞아. 야, 여기 그 편의점 있지? 여기에서 너 내 빵 좀 사와. 돈 주세요. 웃기고 있대. 너 돈으로 사. 그래, 맞아. 나 피자빵, 나 소보르. 네, 네. 다 했어요. 줘. 고맙다. 고마워. 띵동, 땡동. 아, 쉬는 시간 끝났잖아. 자, 얘들아. 친한 친구랑 잘 놀았니? 네. 이리 기분이 없어. 쉬는 시간 내에 나중에 또 가지고 싶으면 기운 내. 네. 오늘은 신나는 아침 독서를 할까? 에이, 안 할게요. 오늘 친구는 잘 모르니까 가르쳐주고, 나중에 딱 가르쳐줄게요, 저가. 얘들아, 네? 그러고 원장 선생님 오신다. 네. 나 유치해. 아, 맞아.
얘들아, 안녕. 안녕하세요. 잘 지냈니? 내일은 반장 뽑는 날인데 꼭 같이 하자. 원장 선생님이 이야기 다 했다. 벌써요? 벌써요? 당연하지. 그렇게 일찍 끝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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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선생님 유치해요. 알았다. 쉬는 시간 가져라. 네. 띵동, 띵동. 이거 쉬는 시간 끝나고 집에 가렴. 네. 야, 야, 왜요? 야, 너 오늘 예쁘게 생겼는데 그 머리 어디서 샀어? 제가 머리 미용실 갔는데요. 야, 그러고 그거 내 핀이야, 줘. 네? 맞아, 우리 핀이야. 쟤한테 줘, 빨리. 하지만 이거 비싼 건데. 야, 그냥 달라고. 야, 너 사람만 못 듣냐? 얘들아, 그러면 어떡하니? 새로운 친구한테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띵동, 띵동. 아, 우리 집 가자. 그래. 야, 너 그거 들었냐? 뭐? 6학년 그 입안에서 새로운 친구 세린이란 친구가 왔대. 와, 그렇게 못생겼냐? 어, 맞아. 이야기 끝.